안녕하세요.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희라고 합니다. 열심히 산 당신 떠나라. 어디를 떠날까요? 저는 영원한 현역으로 살고 싶습니다. 육십 대를 바라보니 세상을 사는 나만의 작은 기준이 생기더군요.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몇 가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라지 말고 내가 하자입니다. 두 번째는 원인보다는 해결책을 먼저 찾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에 피해를 끼치지 말자는 것입니다. 오십 대 이상이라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와 함께 성장한 것에 대해서 무척 자부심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제가 열심히 살았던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에는 아시아에 네 마리 용이라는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이나 대만, 싱가포르, 홍콩을 말하죠. 이제는 그런 세 나라와 비교를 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만큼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부러워하던 일본마저도 이제는 우리나라보다 한 수 아래이기도 합니다. 우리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제 은퇴할 나이도 되었고 또 존중받을 나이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회사나 자기 사업을 하고 있다면 직원들에게도 존중받을 위치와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그런 마음을 표현을 하게 되면 꼰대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참 어렵습니다. 요즘 오십 대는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야 된다고 합니다. 오십 년 전의 오십 대와 지금의 오십 대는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오십 대는 아직 세상에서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저는 영원한 현역으로 살고 싶고 그런 영원한 인생을 살기 위한 세 가지 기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라지 말고 내가 하자. 아직까지도 흙수저 이야기를 하면서 부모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잘못되었다고 세상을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십 대가 되어서 아직도 좋은 사람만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오십 대는 어린 아이가 아닙니다. 뭔가를 하고 싶을 때 다 해줄 수 있는 부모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더 이상 와이프와 아이들, 친구나 직장 동료들에게 기대를 하거나 바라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뭔가를 원한다면 자신이 하면 됩니다.
집안이 지저분하면 청소기부터 돌리면 됩니다. 와이프가 재테크를 못한다 하면 원망하지 말고 자신이 배우면 됩니다. 자식에게 공부 안 한다고 말을 할 게 아니라 함께 공부를 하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 나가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기대하지 말고 내 스스로 하면 됩니다. 오십 년 전의 세상과 지금의 세상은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세상도 많이 달라지고 변할 것입니다. 세상의 변화에 순응하고 끌려가는 것보다 그 변화에 동참하고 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원인보다는 해결책을 찾자. 세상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원인을 먼저 찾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해결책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후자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문제가 생겼으면 먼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특히 자영업이나 서비스업을 하게 되면 고객과의 사소한 마찰은 생깁니다. 대부분 잘잘못을 따지다가 크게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잘잘못을 따져서 시원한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소중한 시간을 생각한다면 한번 고개를 숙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아직 많은 숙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오십 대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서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의 사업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세상에 피해를 끼치지 말자입니다. 저는 사우나를 자주 갑니다. 가끔 수건으로 얼굴을 닦고 몸을 닦고 마지막으로는 수건을 바닥에 던지면서 발을 닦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 수건을 치우지도 않습니다. 언젠가는 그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닦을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또 이런 사람들은 신발장에 신발을 꺼내고 문을 닫지도 않고 그냥 갑니다. 별일 아닌 것 같아도 이런 사소한 예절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분명 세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세상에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담배를 만드는 돈을 잘 버는 회사와 쓰레기를 치우는 회사가 있다면 저는 쓰레기를 치우는 회사를 좋아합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라지 말고 내가 하자.
원인보다는 해결책을 먼저 생각하자. 그리고 세상에 피해를 끼치지 말자는 세 가지 저의 인생 기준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오십 대입니다. 삶을 경험과 지혜를 활용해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나이입니다. 오십 대 참 좋은 나이입니다. 감사합니다.